그 오록소라는 거 여러분 아시죠? 이게 그 고대, 그러니까 이제 소의 조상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오록소가 키가 백팔십 정도? 그러니까 지금 소가 한 백오십 대니까 훨씬 크죠. 그 무게도 한 일 톤이 넘어갔다면. 근데 이런 거대한 짐승을 잡아서 가축화시키는 건 사실 고대인들한테는 되게 목숨을 건 위험한 일이었어요. 근데 이, 이 대형 가축이었던 소가, 아니, 가, 대형 짐승이었던 소가 가축화됐던 이유는 그 하나인 것 같아요. 그건 이제 이 뿔을 보십시오. 뿔이 지금 소보다 훨씬 크죠. 그러니까 우리가 희생이라는 단어를 보면 전부 다 소자가 들어가요. 희생 희자, 희생 생자. 그러니까 달의 신에게 저, 그 제사를 지내기 위해서 달 모양을 한 뿔을 가진 오록소를 잡아서 가축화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가축이라는 뜻이 livestock입니다. 라이브, 살아있는 스톡, 저장품. 그러니까 가축은 살아있는 저장품이었어요. 그러니까 냉장고가 없던 시절에 뭐 고기를, 음식물을 상하지 않고 보관할 수 있는 방법은 살아있는 걸 키우면 되겠죠. 근데 실질적으로 가축을 잡아서 가, 그러니까 야생동물을 잡아서 가축화시키는 거는 뭐 살아있는 저장품의 의미 이상, 그러니까 뭐라자면 그 자연의 변화를 속에서 제사를 지내야 되는데 그때는 타이밍이 되게 중요합니다. 근데 내가 야생에 있는 오록소를 잡으러 간다. 근데 일식이 일어난다. 그걸 일식이 언제 일어날 줄 알고 미리 잡아놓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타이밍을 맞추기 위해서 미리 그냥 가, 잡아다 기르고 가둬서 기른 거죠. 근데 이제 말도 잘 듣고 온순해지고 기르기 편하면 가축이 된 거고, 그렇지 않으면 그냥 도태돼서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가축이 된 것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가젤이라는 영, 그게 있는 것 같아요. 그걸 그 고대인들이 무진장이 많이 잡아먹었는데 그 가젤은 가축화 못 시킨 거죠. 왜? 성격이 더러워서. 그러니까 가다 놓으면 죽고, 그러니까 이제 가축이 되는 요건 중에 가다 놓으면 온순하게 잘 있고, 갇혀 있는 상태에서도 교배를 해서 새끼를 낳을 수 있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여섯 가지 조건이 있어요. 그 여섯 가지 조건을 맞출 수 있어야지만 가축이 되는데, 그 이 소는 그런 이유에서 가축이 됐던.
거죠. 그러니까 제사를 지내기 위해서. 그래서 어, 우리나라에서도 대제, 그 제사의 종류가 대중소가 있으면 큰 제사는 전부 다 소를 잡아서 조선시대도 제사를 지냈던 것 같아요. 돼지는 맨날 잡고. 그러다 보니까 어, 상당히 돼지의 두수는 많고 소는 어쩌다 한 번씩 잡았는데 큰 제사 때는 꼭 소를 잡아야 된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전통적으로 내려오다. 그래서 소고기가 전 세계적으로 숭상을 받고 좋은 고기라고 생각하는 건 신이 먹는 고기였으니까. 신과 이제 제사를 지내고 나면 신과 음식을 나눠 먹는, 인간과 나눠 먹는 거에서 교감, 교류 이런 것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소고기를 우리가 그 중히 여기는 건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지만 그 중에서 신과의 교류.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에서 소고기를 먹는 건 또 다른 이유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건 이제 그 양반의 음식이라는 개념 그런 게 있었던 것 같고, 그 소고기가 다른 고기에 비해서 그러니까 깨끗했다. 그러니까 즉 냄새가 좀 덜 난다. 일본인들이 천팔백육십팔 년에 메이지 유신이 되고 소고기를 처음 먹으면서 쓴 말, 쓴 글들을 보면 깨끗한 고기였다라고 얘기하는 거 보면 그, 그 당시에 뭐 어떤 뭐 사냥한 가축이라든지 돼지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냄새 면이 좀 강했을 것 같아요. 근데 소는 거기에 비해서는 훨씬 깨끗했다. 그러니까 주 소고기를 먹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래서 어, 역사 속에서 소는 뭐 처음에 제물을 지내기 위했고 고기소로 했다가 어, 이게 이제 수레를 끌거나 운반도구로 사용이 돼요. 그러다가 이제 농업에 이용이 돼서 심경, 그러니까 그 논을 깊게 파서 할 수 있게끔 만들어진 거죠. 그리고 그게 사실은 우리나라에서 천구백칠십 년대까지는 소는 천구백팔십사 년에 제가 팔사학번에서 축산학 개론에서 분명히 한우는 여구였다고 배웠으니까 지금은 육우라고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구십 년대 와가지고 완전히 고기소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의 소는 어떻게 보면 천구백구십이 년도, 구십삼 년도에 등급 판정이 생기면서 마블링 중심의 등급 판정이 생기면서 픽스가 된 거예요. 발전한 거예요. 그리고 그 방향으로. 그래서 뭐 구십칠 년쯤 원뿔이 나오고 이천사 년인가 투뿔이 나왔을 거예요. 그러니까 한꺼번에 다 원뿔, 투뿔을 키울 수 있는 기술이 없었어요. 고급화 기술이. 그리고 거세도 잘 안 하고. 왜? 거세를 하면 소가 빨리 크지 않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굳이 거세를 해야 할 이유를 못 느꼈던 거죠. 그런 것들이 이제 지금은 완전히 고기소로 픽스가 된 거죠. 그러니까 이제 내가 여기 야누스란 말을 써놨는데 천구백칠십 년대 정부 보고서에 보면 한우는 야누스 적성, 일소와 고기소 두 가지 측면을 다 가졌다. 일소로서도 대단히 우수하고 고기소로도 대단히 맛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 한우의 우수성. 그래서 한우가 왜 우수할까라고 뭐 제 생각에는 원래 소가 저렇게 잡혀오면서 일종의 정기예금, 적금처럼 안 죽이고도 젖만 짜서 먹을 수 있었거든요. 우유를 가지고 낙농 제품을 만들어서. 그래서 유럽의 베이스는 소는 일하거나 낭, 그 뭐지? 낙농 제품, 우유나 치즈나 이런 거를 만, 요구르트를 만드는 거를 제공하지 고기는 가장 마지막에 제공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일은 분명히 시켰는데 중요한 건 그 우유 부분, 낙농 부분에서 소를 그 착취한다? 뭐 인간이 소, 그 저를, 젖을 많이 뺏지 않는다. 그럼 뭐야? 그 송아지가 충분히 엄마의 젖을 먹고 자랐을 거라 이거죠. 그리고 소를 일을 시키면서 뭐 우리는 콩의 원산지, 만주 우리가 콩의 주산지, 원산지였기 때문에 들판에 들녘에 야생콩들이 많았을 거란 말이에요. 그거를 풀어놔도 소가 야생콩을 먹고 사람들이 고를 베어와도 야생풀을 먹, 야생콩을 먹였고 이러다 보니까 그리고 삶아 먹이니까 소화해서 좋고 이런 것들이 이제 거의 만 년? 최소한 오천 년 이상을 이어오니까 당연히 육질에서 면에서 좋지 않았나. 그리고 물의 영향도 있었고 흙의 영향도 있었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의 한우가 전 세계에서 가장 맛있는 고기라고 보시면 돼요. 요리만 잘하면, 숙성만 잘 시키면. 다음 어, 그런 거죠. 그러니까 조선시대 때 육류, 어, 뒤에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우리나라가 육식을 뭐 고구려 후기 몽골 그 간섭기 이전에 하지 않았다. 그거는 제가 볼 적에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건 조선시대 때 소고기가 되게 유행했어. 한양에서. 그 이유는 그 고려, 그러니까 몽골의 간섭을 통해서 육식을 새롭게 한 게 아니고 소고기에 대한 인기가 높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도 농업국가니까 일을 시키는 소에 대해서 좀 측은지심? 그리고 생고기 식구라고 생각하니까 별로 그렇게 부지런히 먹진 않았는데, 물론 만약에 그 시기가 맞다면 적어도 뭐 뭐야 불교가 들어와서 고기를 못 먹게 하면서부터 그 십삼 세기 그러니까 뭐 고려 후기에 몽골 간섭기 속에서 지금도 어디 땅을 파다 보면 소 무덤이 나와야죠. 소가 이렇게 그대로 아주 그 형체를 가지고 있는 무덤들이 나와요. 소, 왜? 소를 먹지 않았으니까 파묻어줬을 거니까. 근데 사실 소무덤은 없거든, 거의 없거든요. 있나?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소무덤을, 소무, 그렇게 우리가 그 육식기가 적었다, 그 육식을 안 했다고 그러는데 소무덤이 없는 걸 보면 소고기는 열심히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하지마 하지마 그러고 지금 고래처럼 뭐 다리가 분질러지거나 뭐 하면 잡아먹을 핑계를 대서 잡아먹었던 거죠. 그 특히 성리학은 공자가 개고기를 좋아하셔갖고 개고기도 열심히 먹었던 시기니까. 그래서 근데 이제 여기 보면 그런 게 있어요. 염통구이 우심적이 유행했다. 그건 뭐야? 염통이 그 구워놓으면 소, 고기 같아요. 근데 부드러워요. 근데 이제 지금은 염통구이를 그렇게 많이들 먹지는 않습니다. 왜? 고기, 지방 맛있는 고기가 많으니까. 근데 그 당시에 질긴 고기보다 일을 해서 질겼으니까 그거보다는 염통이 훨씬 맛있는 고기였을 수 있어요. 그리고 설화명이라는 게 이게 십삼 세기 송나라 때 유행한 고-, 요리예요. 일종의 불고기죠. 그러니까 그 불, 양념한 고기를 물에다 담갔다 꺼냈다 한 게 연화를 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조선시대 연화법은 대부분 삶는 겁니다. 그리고 조선시대는 숙성이란 말을 안 써요. 숙성이란 말을 제가 찾은 기록에 의하면 천구백구십이 년 가을부터 롯데백, 아니, 미도파백화점 중랑점에서 숙성 한우를 팔았다. 뭐 이런 기록이 있지. 그 이전엔 숙성 한우다, 숙성육이다 이런 얘기들 우리는 거의 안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음, 조선 요리사 연구하시는 분들한테 과거에 숙성이란 단어가 있었냐? 그러니까 숙성이란 단어를 안 썼다. 그러면서 이제 그거 연구하던 젊은 셰프가 있는데 그 친구 하는 얘기가, 아, 그거 생각해보세요. 그거 몰래 잡아먹어야 되고 금지되어 있는데 그걸 언제 숙성시키고 있냐고. 맞는 얘기죠. 그리고 고온에서 숙성시키기가 쉽지 않아요. 숙성을 강의하면 이게 약간 기후 조건의 문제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건 내가 다시 한번 시간이 있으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지금 시간이 두 시인데 가능할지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중간에 한 사, 수요일 날 정도 녹화를 다시 해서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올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보시고요. 일단 설화명, 그 다음에 우궁령이 계속 나오는데 이 우궁이 계속된다는 건 그 고기를 먹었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우궁의 목적이 좀 약간 애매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북학의 박제가 책을 보면 일 도축두수가 오백 도 뭐 어쩌고 저쩌고 된다고 얘기하는데 이거를 역으로 계산하고 그 당시에는 일소니까 평균 육 년을 키운다 그러면 삼백육십오 일 부지런히 잡아먹으면 우리나라의 조선의 소가 한 백만 두 있어야 돼요. 근데 제가 볼 적에 소고기는 지금처럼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먹는 계절 음식이 아니, 그 음식이 아니고 저 음력 시월 난로부터 시작해서 이듬해 한 이월, 삼월 농사 짓기 시작한 기까지 이 겨울철에 잡아먹는 계절 음식이었어요. 그렇게 보셔야 될 거예요. 냉장고가 발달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 중대한 가축들을 잡아서 상하거든요. 보관하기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어, 소돼지는 여름철에는 거의 안 먹었지 않았나. 그래서 여름철에 우리는 지금도 그 삼복에는 어, 삼계탕을 드시고 개고기를 먹고, 그 다음에 하나가 그 냇가에서 천옆에서 물고기를 잡아먹는, 그래서 단백질을 공급해 먹는. 그리고 조선에서 실제 한양이 소고기를 무진장에 먹었는데 그 이유는 한양에서는 소고기 값이 돼지고기 값보다 쌌습니다. 이제 돼지는 이게 농촌에서 키우면 그냥 제가 알아서 주워 먹고 다니는데, 이게 궁에서도 제사나 그 사신들 접대로 돼지를 키우는데 이 돼지를 수초나 이런 걸 삶아 먹였어요. 쌀도 곡물도 먹이고. 그러다 보니까 땔감도 들어가고 그러니까 상당히 돼지 생산비가 비쌌어요. 그래서 양반들은 비싸서 돼지고기를 안 먹지 않았나. 그리고 근데 이제 서울이 커지면서, 한양이 커지면서 워낙 인구가 많고 육식에 대한 욕구가 많으니까 그때는 자연스럽게 돼지도 보급이 돼서 먹었다. 이렇게 봐야 되지 않겠나 싶은데, 근데 그거에 대한 정확한 해석은 없습니다. 아직까지. 이게 또 나오네요. 이건 넘어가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 음식 문화의 수수께끼, 이 마빈 해리스라는 사람을 보면 돼지를 회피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돼지가 인간과 같은 먹이사슬, 곡물을 먹기 때문에, 그래서 부딪히기 때문에 인간이 싫어한다 그랬는데, 어, 제가 조선의, 조선, 뭐 고구려나 조선이나 이렇게 나와 있는 모든 책들, 농사를 봐도 절대로 돼지를 곡물을 먹인 기록은 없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유럽사를 봐도, 그러니까 독일에서 소세지가 발달한 이유는, 그리고 뭐 지금도 이베리코 돼지를 도토리를 먹여서 키운다는 건, 그 시월에 도토리가 익고 난 다음에 한 두, 이 개월 참나무 숲에다 키, 풀어놔서 방목을 해서 돼지가 열심히 도토리를 잡아먹고 살이 찌면, 왜? 돼지도 겨울을 나기 위해서 열심히 잡아먹고 살이 찌면 그냥 한 방에 잡아서 소고기는 불포화, 포화지방산이 많아서 dry aging을 하고 자유수만 빼면 어느 정도 보존이 되는데, 돼지는 불포화, 어, 불포화지방산이 돼가지고 이게 지방이 산패가 빨리 이루어지고 쩐내가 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기 자체를 보관을 못하고 그거를 햄소세지로 만들어서 우리 김장하듯이 잡, 그 저장품을 만들어서 겨울에 먹은 거죠. 왜? 겨울에 먹을 것이 없었으니까. 그리고 돼지를 먹이를 줄 게 없었으니까. 그래서 독일사를 보면 감자가 보급되고 나서, 신대륙이 발견되고 감자가 보급되고 나서 그때서야 이제 사람들이 감자를 먹고 밀을 좀 키워서 줬다. 왜?